두발 규정이 엄격했던 고등학교를 갓 졸업 후 가장 빨리 한 것은 붙임머리 시술이었습니다. 머리를 기르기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고 드디어 긴 머리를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얼른 시술을 하러 갔습니다. 그중 인모를 선택하였고 인모는 정말 말 그대로의 사람의 머리카락이라고 하더라고요. 머리가 길어지니 여성스럽다는 말도 듣고 자신감도 생기고 일상이 즐거워지더라고요. 그런데 며칠 후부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잠을 자다가 갑갑해서 눈을 뜨면 머리카락이 목에 감겨 있었습니다. 줄곧 단발머리였던 저에게는 그냥 긴 머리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가 보다 하며 넘어갔지만 반복이 되니 슬슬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고무줄로 머리를 묶은 뒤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날도 또 답답해서 눈을 떴을 땐 머리카락이 목에 감겨 있었고 불을 켜서 찾아보니 고무줄은 끊어져 있더라고요. 기분이 찝찝했지만 긴 머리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저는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는 넘어갔어요. 하지만 며칠 후 저는 바로 붙임머리를 떼버리고 말았습니다. 왜냐고요? 주말 밤에 혼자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데 뺨이 간질간질해서 보니 머리카락이 얼굴을 스치고 있더라고요. 바람이 부나 해서 옆을 보니 창문도 문도 닫혀 있었습니다. 소름이 돋아서 불을 켜려고 일어나는 순간 누군가가 제 뒷머리를 잡은 뒤 놔주질 않았습니다. 소리도 질러지지 않고 그렇게 저는 정신을 잃었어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붙임머리가 바닥에 한 움큼 뽑혀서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실리콘으로 붙인 거라 열이 없으면 제거하기도 힘든데 말이죠. 제 머리를 잡아당긴 건 도대체 누구였을까요? 비가 오는 날 너무 걷고 싶어서 평소에는 생각도 한 적 없던 탄금대에 가게 되었습니다. 안개가 많이 끼어서 음산한 가운데 아랑곳하지 않고 남자친구와 함께 산책을 갔습니다. 그런데 조금 걷다 보니 멀리서 이상한 소리가 났습니다. 꼭 다친 사람들의 소리 같았습니다. 거친 숨소리와 고통에 찬 신음소리 같달까요? 남자친구는 사람을 구해야겠다는 생각 하나로 그 소리를 향해서 달려갔습니다만 분명히 가까이 나는 소리 같았지만 사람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상한 분위기에 겁이 난 저는 남자친구에게 차로 돌아가자고 집으로 가자고 졸랐고 남자친구와 차를 향해 뛰었습니다. 얼마나 뛰었을까요? 갑자기 시야에 피투성이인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씩 보이기 시작했는데 여자, 남자, 아이 할 것 없이 머리가 반쪽으로 쪼개진 듯 피가 철철 흘러 온몸이 피투성이였습니다. 분명 살아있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런 사람들, 아니 그런 존재들이 저희를 향해 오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손발이 벌벌 떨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남자친구가 손을 꽉 잡아서 저를 끌고 가지 않았더라면 저는 그 상태로 아마 기절했을 겁니다. 그렇게 차로 돌아가 남자친구와 저는 자취방으로 돌아갈 수 있었지만 그때의 그 모습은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지금은 시간이 많이 흘러 다행입니다. 구체적인 모습들은 기억이 나지 않으니깐요. 참고로 그때 저를 이끌어 주었던 남자친구와는 지금은 헤어졌습니다. 그때 그 귀신들이 남자친구 차에 붙어서 따라다니길 빕니다.
오늘도 제 만화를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만화로 찾아뵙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